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가 오늘은 망치형 캔들에 가까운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반복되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역망치형을 보이고 있지만 오늘은 망치형 캔들을 보이고 있고, 지금 시점에서 보면은 그래도 상승 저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상 흐름을 보면은 사실 변동성을 키우고 있어요. 변동성을 키우면서도 주가를 올리고 있는 지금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그랬죠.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지금 이 이만 원, 이만 원이라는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뭐 만 원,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딱 떨어지는 가격이 round figure 가격이라고 해서 심리적으로 이 이만 원이 하나의 저항이자 또 이제 뭐 지지 구간 이렇게 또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서 주가가 지금 이만 칠백오십 원인데 만약에 어 뭐 만 구천팔백 원 이렇게 떨어졌다라고 칩시다. 그럼 심리적으로 어떻습니까? 어, 이만 원이 깨졌네. 더 내려가려나? 그러면서 매도를 하는 경향도 있단 말이에요. 심리적으로. 이거를 노리고 이제 세력들이 일부러, 일부러 이만 원을 깨곤 합니다. 그리고 나오는 이 매도 물량들을 이제 주워 담는, 싸게 주워 담는 그런 목적으로 일부러 이제 깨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런 흐름이 실제로 나왔습니다. 자, 이날 같은 경우, 지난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가 만 팔천구백칠십 원까지 밀렸었지만 어때요? 종가 이만 원 또 넘겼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종가가 만 구천구백팔십 원에 마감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가가 만 구천오백구십 원까지 내려왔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만 원 밑에서 세력들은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주워 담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당연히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주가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이죠. 거래량도 꾸준하게 충분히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들은 주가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어, 그리고 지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끌어올리는, 오일선을 타고 끌어올리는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크게 도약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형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세력들도 물량을 쓸어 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 어떤 흐름을 좀 예상을 하고 가격대별로 어떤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될까요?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지금 가격이 저평가주입니다. 여러분들 매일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아직 뭐 매도 타이밍을 운운할 때가 아니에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끝까지, 어, 끝까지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정말 이 round figure 가격 부근에서는 우리가 정말 집중해서 주목을 하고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그런 가격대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온코닉테라퓨틱스 수익 최대한 고점에 가깝게끔 뽑아 가실 거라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주가가 추세를 확실하게 만들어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명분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명분이 없는 추세는요, 쉽게 무너집니다. 그런데 온코닉테라퓨틱스는 확실한 핵심 파이프라인, 두 가지의 파이프라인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명분에 해당되죠. 그게 첫 번째가 자큐보가 되고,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네수파립이죠. 뭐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주말에 자세하게 내용을 정리해 드렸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자큐보는 이제 뭐 캐시 카우고, 이 자큐보를 통해 벌어들인 현금으로 이 차세대 그 다음 두 번째 핵심 파이프라인인 이 네수파립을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죠. 지금 임상 이상을 진행 중인 네수파립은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상, 임상 이상을 끝내고 나서 이후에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었기 때문에 상업화, 상업화 기대감과 그리고 기술 이전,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까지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이 명분은 확실하다. 그리고 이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이 두 가지의 핵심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굉장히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금 시총은 현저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큐보 하나로만 따져도 올해 매출 오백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 오백억 이상, 그리고 내년에는 천억, 천억을 넘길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주가는요, 시총 일조 이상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네수파립은 또 내년이 또 중요하잖아요. 이천이십육 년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 그래서 이 네수파립까지 따지면은 시총이 이조 이상은 넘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한참 멀었어요, 여러분들. 한참 멀었다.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뭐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그냥 굳건하게 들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이만 원 구간에서 내가 물량을 좀 비중을 좀 태우겠다라고 하면 이만 원 아래에서 좀 담을 필요가 있는 거고요. 지금 최근 이틀 장대 양봉이 나오고 나서 숨고르기가 지금 펼쳐지고 있잖아요. 이 구간에서 세력들도 물량을 계속 주워 담는 거죠. 왜? 어차피 더 올라갈 거니까. 지금 알에스아이 지수 자체도 과매수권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속도 조절을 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과매수권에 최대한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뭐다? 주가를 계속 계속 본연의 가치에 맞게끔 계속 올려가기 위한 이런 속도 조절을 하고 있는 거고, 어, 최근처럼 이렇게 흔드는 구간이 나와도 여러분들마저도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안 되죠. 어차피 더 올라갈 건데 흔들려서 뭐합니까? 아, 손해만 보지. 안 그래요? 그래서 이제 온코닉테라퓨틱스 현재 시점에서는 이만 원, 어, 이만 원 아래에서 뭐 비중 담으실 분들은 추가적으로 매수가 가능하고, 아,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도 이만 원 아래에서는 그래도 노려볼만 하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시총 일 조 이상 그리고 이 조 이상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어, 목표가를 설정을 하잖아요. 이 목표가를 설정을 하는데 단순하게 아, 목표가 얼마야? 뭐 예를 들어 오만 원이다. 오만 원만 보고 갈 게 아니라 중간에 이 오만 원이라는 가격까지 가는 데 있어서 등락을 반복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각 구간별로 우리가 또 대응을 해줘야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목표가를 미리 설정을 하고 각 구간별 저항 구간을 잡고서 해당 구간을 뚫었을 때 우리가 적절한 그에 맞는 대응을 해줘야 수익을 최대한 크게 뽑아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뭐 이만 오천 원을 뚫었다. 그랬을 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덜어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수를 좀 봤는데 과매수권이다. 그러면은 좀 기다렸다가 눌림목 또 가격 조정, 짧은 단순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이 좀 더 싸졌을 때 비중을 또 백 퍼센트 늘려가는 거죠. 그러다가 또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예를 들어서 뭐 사만 원을 뚫었다. 알에스아이 지수가 또 과매수권이네. 어, 일부 또 차익 실현하지 뭐. 그리고 또 가격 싸게 내려오고, 어, 과매수권 벗어나고 어, 그럴 때 또 비중 늘려가고, 그렇게 해서 최종 목표가까지 끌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최대한 수익을 계속 뽑아가면서. 온코닉테라퓨틱스는 그런 주식이에요. 지금 너무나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주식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 각 구간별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피피티 자료로 정리를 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 자료를 공유해 드릴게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이 링크를 우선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으로 창이 넘어가실 거고요. 여기서 시청 종목 매매 타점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으로 내리시면은 영상 제목, 영상 종목을 적는 란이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온코닉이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온코닉 테라퓨틱스라고 다 적어주셔도 좋고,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적어주신 다음에 하단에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요청 주신 모든 분들에게 온코닉테라퓨틱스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최종, 최종 목표가까지 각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리해둔 피피티 자료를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 버튼만 잘 눌러주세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주도주나 주도 섹터나 혹은 뭐 주도 테마나 지금 존재하지 않죠. 부재인 상태이고, 그렇다 보니까 개별 장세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개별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나 온코닉테라퓨틱스처럼 개별 특징주, 개별 특징주 이슈가 뚜렷한 종목들은 정말 크게 올라가거든요. 특히나 매집의 흔적이 있던 종목들은 세력들이 작정하고 올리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이 핵심 종목에 해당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로 매달 한두 개씩만 잡아가셔도 계좌에는 수익이 절대 마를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만큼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핵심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종목들 타점을, 타점을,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매집의 흔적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이 매집을 끝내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타점을 잡아야 돼요. 온코닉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매집의 구간이 이렇게 명확하게 있었고요. 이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 구월 달이죠. 이때 타점을 잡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죠. 그리고 뭐 이뮨온시아라는 이 종목도 면역 항암제 관련해서 개별 특징주 이슈가 뚜렷하죠. 그리고 이 매집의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매집을 끝내고 출발하기 시작하는 이 시점, 이 매집의 상단을 뚫고 올라왔잖아요. 이 시점, 최근 십일월입니다. 이때 우리가 타점을 잡는 거예요. 이로도 한 뭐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죠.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수익을 그만큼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역시나 매달 한두 종목씩 히든 종목을 선별하고 우리 구독자분들께 매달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드리고 있죠. 뭐 팔월 에스티엑스 엔진과 삼영엠텍, 구월에 제니스 로보틱스와 그리고 우리의 온코닉테라퓨틱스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수익을 내드렸었고요. 그리고 시월에는 케이엔알 시스템, 그리고 십일월 이뮨온시아를 추천드렸습니다. 가장 최근에 제가 히든 종목으로 수익 내드린 이뮨온시아는요, 지난 십일월 십칠일 이렇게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과 함께 적어서 요청 주신 모든 분들께 한 번도 빠짐없이 문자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후에 최소, 최소입니다. 최소 이십오 퍼센트 이상, 최대 사십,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종목들로 매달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십이월이죠. 그래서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지금 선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뮨온시아 수익을 놓친 분들은 당연히 십이월 히든 종목만큼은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요. 이뮨온시아 수익을 챙기신 분들도 추가 수익을 위해서 확인을 하셔야겠죠. 이 십이월 히든 종목은요, 어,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히든 종목으로 이뮨온시아와 같은 수익을 챙겨가실 분들은 십이월 히든 종목 꼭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어, 이 십이월 히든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매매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수익은 분명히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딱 이 주 안에 결과가 나요. 그러니 욕심 없이 그냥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고요. 어차피 뭐 매달 또 선별해서 드릴 거기 때문에 굳이 욕심을 내지 마세요. 제가 딱 말씀드리는 목표 가격 구간에 들어가면 수익을 챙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히든 종목을 확인하고 나서 반드시 매수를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확인만 하고 넘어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까지 챙겨드린 히든 종목들의 수익들이 이뮨온시아만 보셔도 이렇게 확실하고 큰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십이월 히든 종목 또한 그만큼 확실한 종목으로 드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한 주라도 꼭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 정도 매매하는 것은 솔직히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서 한 주라도 꼭 매매를 해보셔서 십이월 히든 종목 수익을 직접 경험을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히든 종목을 좀 더 비중을 태워서 공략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십이월, 십이월 히든 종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이벤트 신청하는 창이 나올 거고요. 여기서 십이월 히든주 요청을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요청 주신 모든 분들 제가 이뮨온시아와 같은 십이월 히든 종목을 선별된 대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바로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이 있죠. 제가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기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단기 수익이 가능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뉴로핏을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어요. 자, 날짜 보시면은 언제죠? 네, 십이월 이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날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고요. 그리고 뉴로핏은 바로 어제죠. 십이월 삼일 제가 매물을 악성 매물 소화 끝내고 무주공산 폭등을 시작한다. 그리고 진짜는 오늘이다. 그 다음날이 오늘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오늘 또 추가 상승이 나왔죠. 장중 십팔 퍼센트까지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뉴로핏은 제가 어제 자, 십이월 삼일 이렇게 또 재진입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후에 영상을 올려드린 거죠. 그리고 또 한 번 수익을 크게 내드렸었고, 이외에도 뭐 에스비비테크도 어 이제 오늘 수익을 또 챙겨드린 거고, 이렇게 단기 수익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히든주 요청을 해주시면서 동시에 텔레그램 채널 입장 신청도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이 모든 거 무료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채널 구독 버튼만 꼭 눌러주세요.
이거면 제가 정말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수익이 되는 정보들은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